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황지영입니다. 어제 오후 공기가 한결 부드러워졌는데요. 오늘도 한겨울의 포근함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다만 햇볕은 덜하겠습니다. 전국에 구름 많은 하늘에 남해안과 제주도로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은 아침도 크게 춥지 않은데요. 남부지방은 대부분 영상으로 오르는 등 어제보다 5도가량 높은 기온 보이고 있고요. 낮 기온도 어제와 비슷해 서울 6도, 광주 8도, 대구 9도 등 남부지방 중심으로는 10도 가까이 오르겠습니다. 다만 남해안과 제주도 분들은 우산을 챙기셔야겠습니다. 제주도는 오늘 늦은 밤까지 비가 내리면서 5에서 20mm, 산간지방은 40mm 이상 예상되고요. 남해안은 낮부터 비가 시작돼 밤까지 내리면서 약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흐린 하늘처럼 대기질도 좋지 못하겠습니다. 오전까지는 전국이 보통 단계를 보이겠지만 오후부터는 강원 영동을 제외한 중부지방과 전북, 경북지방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까지 오르겠습니다. 특히 호흡기 질환 있으신 분들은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폭넓은 구름대가 우리나라를 뒤덮고 있고요. 제주도로는 비구름의 영향을 받으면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중국 북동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고 제주도와 남해안은 제주 남쪽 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전국에 구름 많겠습니다. 서울, 청주 6도, 대전 7도까지 올라 어제와 비슷하겠고 중부지방은 오후에 대기질이 좋지 못하겠습니다. 강원 영동은 여전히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메마른 대기가 이어지고 있고요. 강릉과 울진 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해안과 제주도로는 비가 내리겠고 남부지방은 종일 영상권에서 포근하겠습니다. 부산 10도, 제주도 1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해상에선 비가 내리겠고요. 바다의 물결은 제주 남쪽 먼바다에서 최고 3m까지 점차 높아지겠습니다. 내일은 동해안으로 비나 눈이 내리겠고요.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새벽 사이에는 전국 대부분 지방에 눈이나 비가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